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산 키티에서 실시하는 세계 식초 박람회에 왔습니다. 어, 돌아다니다가 신재숙 식초마당에 들렸습니다. 티비에도 많이 나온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원장님하고 식초 이제 효능이랄지 이제 국민들이 많이 잡수시면 건강해진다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상담해 볼 겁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저는 그 경북 안동에서 어, 산야초 식초를 만들고 있어요.
예, 예, 예,
산야초는 이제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그 자연에서 막 동물의 피해도 받고 햇빛 이런 것도 받으면서 자기 스스로 생, 저 자생해서 사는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 이걸로 식초를 담아가지고 제가 그 저만의 식초 항아리에서 삼 년 숙성시킨 식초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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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그래요. 지금은 이 판폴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이런, 이런 농장, 농장입니까?
네네, 저희 집이 이렇고요. 예, 예.
아, 예, 농장에 지금 이제 사진이 나오죠.
저희, 거기 이제 항아리가 뒤로 저렇게.
예. 예.
네.
안동에, 예.
네네.
안동 지도를 보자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따 한번 참고로 보셔가지고 여행하시는 분들 현장에 가서 더 자세한 것은 바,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여기 설명 한번 해주세요.
예, 산야초 식초는 백 가지 산 이제 풀, 예를 들면 봄에는 꼭 그 냉이, 민들레 이래 봄나물로 담고요.
예. 예. 예.
여름에는 열매, 보리수, 뭐 앵두, 그리고 민들레 이런 거 많이 나잖아요.
음. 예.
그렇게 담고, 가을에는 마라든지 도라지라든지 이런 뿌리 식물로 담아서 철마다 담아서 한꺼번에.
예.